네, 안녕하십니까. 몽키스톤입니다. 예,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지난 그저께죠. 27일 날 여러분들에게 대박 무료 airdrop 사이럼 39만% 복리의 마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이 airdrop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Staking을 통해 리베로처럼 연간 복리 이자를 받는, 리베로는 15만 8천 프로인가를 제시해서 계속해서 지금 제가 지갑에 들어오는 것을 확인시켜 드렸고요. 이 사이럼은 그거보다 더 2.5배 높은 39만 프로의 복리의 마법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면 이 복리를 받는 이 코인에 대해서 과연 언제쯤 우리가 현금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저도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요 사이럼 문서를 통해서 계속 확인하고 있는데, 정확하게 언제 현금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32%가 총 공급량의 32%, 그러니까 총 공급되는 토큰이 50억 개입니다. 50억 개. 50억 개의 토큰 중에 32%가 소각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1개월 동안 잠겨 있다가 팀이 2%고 6개월 동안 잠김이 있고요. 그러니까 파밍 보상이 고정으로 6개월 잠김이 있는데, 이게 staking을 한, 우리가 이제 staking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지갑에 갖고 있음으로써 바로바로 staking한, 따로 이렇게 넣지 않아도 지갑에 있음으로 인해서 받는 그런 어떤 특이한 프로그램 방법을 통해서 저희가 보상을 받는 건데, 그게 이제 15%로 책정돼 있고 6개월이라고 지금 여기서는 말하고 있고요. 개발팀 토큰이 6개월, 그리고 실린더 잔금이 6개월, 유동성이 1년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토큰 분배나 잔금에 대해서 다른 부분에 나와 있지 않아서 과연 이게 어떤 식으로 그러면 현금화할 수 있는가를 알아보다가 보니까 지금 이게 연결된 지금 사이트, 지금 사이럼 사이트에서 자동으로 지갑하고 커넥트 연결시키면 total referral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연복리로 해서 가지고 있는 사이럼 코인에 대한 지급되는 복리 이자입니다. 그런데 이 복리 이자는 그럼 과연 묶여 있는가를 알기 위해서 제가 Swap, PancakeSwap을 통해서 한번 제가 이것을 매매를 해 보았습니다. 과연 이게 swap이 되는지 BNB로, 사이럼 BNB로 swap이 되는지 확인을 했는데, 요 지금 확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자로 지급된 이 리워드, 저희가 이자로 지급된 이 사이럼 코인은 BNB로 매매가 가능합니다. 예, 분명히 제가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100개를 현재 저는 지금 이 매매를 수수료를 약 0.002 정도를 들여서 한 1,000원 정도를 들여서 0.007 정도를 지금 이제 BNB로 swap을 한 상태고요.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것도 저는 이거를 팔고 싶지 않지만 일단 여러분들에게 뭔가를 또 보여드려야 되는 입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복리로 계속 받으니까 복리 계산으로 제가 시작할 때 9,000개를 받을 때 약 5만원 돈이 들어갔습니다. 0.1 BNB니까 지금 1 BNB가 50만원 좀 넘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복리 계산을 잘 못해서 5만원 원금은 이 복리 계산기를 가지고 5만원 원금을 넣고 연 이자율을 39만 5천 프로 뒤에는 띄었습니다. 짜투리 떼고 39만 5천 프로를 넣어서 1년 만기로 연복리를 계산을 했더니 지금 계산이 1억 9,750만 원이 나옵니다. 굉장하죠. 그러나 이것을 저희 입장에서는 5만 원을 투자해서 1억 9,750만 원을 받는다. 사실 믿기지 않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저희는 투자를 하고 이것을 번다면 1년 후에 더 번다면 1억 9,750만 원을 번다면 뭐 더할 나위 없겠지만 그래도 저희는 안정성이 우선이니까 만약에 이 리워드 받는 이 코인을, 사이럼 코인을 팬케이크 스왑을 통해서 언제든지 BNB로 현금화를 시켜가지고 여러분들 우리가 0.1 BNB를 투자하고 0.1 BNB를 회수만 한다면 원금은 보장된 상태로 이것을 얼마든지 우리가 1년 동안 기다릴 수 있다라는 여유가 생기겠죠. 예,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BNB를 한번 다시 한번 100개를 바꿨지만 다시 한번 또 100개를 한번 swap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0.007 나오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예, 그리고 slippage를 12%를 맞췄음에도 불구하고 Impact, price impact, 호가에 영향을 주는 것이 0.01밖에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max로 이제 18,445개가 있는데 max로 한다고 할지라도 이제 바꾼다면 1.3 BNB가 나오는데 0.46%밖에 slippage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만큼 호가창이라든지 사이럼에서 말한 것대로 이 실린더의 역할, 사이럼의 실린더의 역할, 이 자체로 역할을 BNB로 환원해가지고 50대 50으로 환원해서 아주 탄탄한 투자자 보호를 한다고 지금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staking 및 compounding에 관한 부분들이 아주 잘 돼 있다고 분명히 39만 5677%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분마다 토큰의 지갑이 저희가 갖고 있는 데가 이자가 지급이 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다 바꿀 수 있는 요 전체는 잠금이 돼 있어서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리워드 연간 보상으로 받은 이 사이럼 코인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원래 305개였는데 100개를 팔아가지고 테스트하느라고, 자, 100개를 일단 여러분들 다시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0.007입니다. 74. 자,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BNB가 0.0505죠. 0505. 그럼 여기에 이제 변화가 생기면 판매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swap을 누르고, 자, 컨펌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가스비를 요구할 겁니다. 예. 메타마스크를 통해서 가스비가 요구되고요. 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0.002, 0.0021 뭐 이렇게 나오는데 약 한 1,100원 정도의 가스비가 들어가면서 컨펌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거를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100개를. 자, 승인을 눌렀고요. 자, 크로스 누르고 pending이 돌아갈 겁니다. 예. pending이 돌아가고 100개가 팔리면서 여기 변화가 되는 걸 보십니까? 성공했습니다. 예. 100개가 팔린 겁니다. 18,445개에서 100개가 팔리고 0.055 BNB가 된 겁니다. 자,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0.0, 0, 0.055, 0.055 BNB가 됐죠. 예, 이렇듯이 여러분들 0.7, 0.007을 제가 두 번 바꿨으니까 0.014겠죠. 그러니까 이것을 10번 정도만 한다면 0.1 BNB를 뽑고도 남는다는 계산이 나오는 겁니다. 여기 줄었죠. 예, 사이럼이. 자, 요런 부분들을 알고 요 부분 연복리 이자로 받은 이 사이럼 코인만 BNB로 교환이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업데이트를 해드리는 거고, 여러분들 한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에 가서 사이럼 코인 많이 여러분들 쌓여 있다면 그것을 이렇게 BNB로 전환을 해서 swap을 해서 여러분들 투자한 BNB를 일단 확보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것을 가지고 있다면 1년간 가지고 있다면, 그리고 중간에 언제든지 연복리로 받은 사이럼은 코인이 BNB로 교환이 가능하니까 그때 이익을 수익을 챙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몽키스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